자, 안녕하세요. 창원 토익학원 MJ어학원 MJ 선생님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학원 종강 후에 어떠한 선택사항들이 있고 어떻게 향후에 공부를 해 나가야 할지에 대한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단계로 두겠습니다. 최선의 방법은 여러분들 꾸준히 점수가 나오지 않으셨다면 꾸준히 공부를 하시는 게 가장 최선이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장점은 역시 그 효과겠죠. 단점은요, 비용이 또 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최악으로 가 볼게요. 여러분들 최악은 이런 거죠. 점수를 받지 못한 상태에서 목표 점수를 자, 다음에 하자 하면 물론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라는 부분 대신에 여러분들 여기에 있었던 어떤 초기의 비용이 날아가면서 여러분들의 기회 비용이 날아가면서 다음에 토익 공부를 다시 또 해야 된다면 현재 들어간 비용에 곱하기 3, 즉 뭐 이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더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뭐 결론은 포기하지 마시라는 거고요. 자, 그러다가 보통 또 혼자 공부를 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약간의 어떤 효과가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 저는 3번의 이 부분이 혼자 공부하시는 게 반드시 차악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만 상대적으로 3순위에 두었고요. 자, 차선은요, 이 이야기 좀 드리고 싶어요. 저희 MJ어학원에서 수강을 하시게 되면 이 MJ 패스가 있다는 거죠. 자, 저랑 같이 오프라인 수업을 들으시고 이제 온라인 수업을 뭐 다음 상위 단계나 혹은 비슷한 과정의 이 인터넷 강의, 인강으로서 여러분들이 좀 더 공부를 하실 수 있다는 거죠. 비용은 떨어지고 그 다음에 효과는 저는 뭐 요것도 상대적으로 적은 거지만은 여기 효과 5에 준하는 이러한 오프라인 수업에 준하는 여러분들 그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수업, 이 교재를 가지고 여러분들 수업을 들으셨다면 전부 다 제가 직접 수업을 한 수업 영상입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서 이제 추가로 어차피 저의 수업을 들으셨으니까 이제 좀 더 저한테 익숙해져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죠? 어려운 말 안 쓰고 문법적인 용어 안 쓰는 저의 수업이에요. 그래서 이런 인강을 들으시라는 거고, 이게 저의 그 우리 수업 학원의 가치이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면 이제 종강 후에 비슷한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분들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선생님, 저 중급반 수업 들을 수 있을까요? 제가 되묻겠습니다. 혹시 초등학생이 선생님 저 중학교 갈 수 있을까요? 라고 이렇게 묻지는 않죠. 여러분들 할 수 있다 없다의 여러분들의 어떤 능력의 문제라기보다는 의지의 문제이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 있습니다. 자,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실제 저희 학원에서 이 듣기 공부는 초급이 아닌 초급, 중급 실전의 어떤 단계로서의 교재를 가지고 제가 매우 쉽게 수업을 진행을 했죠. 그래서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어떤 그 본인의 선입견을 가지고 본인의 잠재력을 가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와 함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더 많은 학원들이 이제 뭐 SNS 할인, 뭐 어떤 할인, 뭐 저도 이런 할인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해서 처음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 학원을 등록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다시요. 저도 그렇게 이런 할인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덧붙여서 저희 MJ 어학원만의 이 가치, 여러분들 뭐 첫사랑도 중요하지만 끝사랑도 중요한 게 더 사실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끝을 수강 종료 후에 그냥 끝이 아니라 목표 점수를 받지 못하셨으면 이런 MJ 패스 무료 인강으로서 여러분들 더 많은 수업을 보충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한번 저희 MJ 어학원 수강생은 영원한 수강생입니다. 여러분들 뭐 또 관리까지 충분히 해드릴 수 있고 언제든지 질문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목표 달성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